10개월 전 제5연구소 사건 직전 타우, 분석가, 그리고 캐고르의 미팅 당시 캐고르는 타우와의 거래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고 하임델에겐 제5연구소의 보안키를 넘겨준다. 무슨 거래를 한 걸까? 그 후 7월 12일 교주 캐고르와 소피는 실종된다. 11월 15일 교주를 잃은 새신성회 조직은 분열의 조짐을 보이게 되고 스카이타워는 무력 충돌을 비롯한 혼란에 휩싸인다. 2월 6일 3개월에 걸친 무력 충돌은 종료되었지만 스카이타워에는 난민이 속출한다. 교주 캐고르를 믿고 따르던 샤를로트는 교주가 자신이 아닌 소피를 선택했음을 직감하고 좌절한다. 혼란 속에서 교주를 찾아 헤매지만 부상당한 몸으로 난민이 공격을 받고 죽음의 위기에 놓이게 된다. 그런 샤를로트의 앞에 에다의 환영이 나타나 그에게 새로운 교주가 될 것을 제안하고 샤를로트는 받아들인다. 한편 위그드라실의 에냐와 체로노는 옐로샤에서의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는 분석가 일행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 현재 제로구역은 새 신성의 교주 캐고르의 실종 이후 더 난폭해진 변이자와 타이탄들 때문에 혼란스러운 상황. 옐로샤에서 복귀한 분석가와 함께 제로구역 내의 변이자들을 진압하던 체로노는 사람 말을 하는 변이자를 만나게 되고 특이점이 찾아온 말하는 변이자를 체포해 본부로 복귀한다. 체로노는 변이자를 상대하던 도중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는데 그녀는 본래 새 신성회의 인도자로서 희생자들의 가슴에 직접 창을 꽂아 그들을 타이탄 결정체로 만드는 역할을 맡고 있었다. 하지만 선하고 유약한 마음을 가진 탓에 제 역할을 수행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 괴로워하던 도중 내면에서 모루스라는 이중인격을 만나게 된다. 한편 본부에 복귀한 분석가는 캐롤린의 은총단이라는 신흥 조직에 대한 정보를 보고받는데 그들을 분열된 새 신성회에서 떨어져 나온 조직으로서 제로구역 내의 피난민들을 돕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이 숭배하는 일명 순백의 신이라는 에다로 추정되는 상황. 하임델이 체포해온 말하는 변이자가 순백의 신을 언급하는 것을 수상하게 여긴 분석가는 새 신성의 내부의 스파이로 잠입한 경험이 있는 에냐와 함께 은총단의 거점인 은총이 시장을 조사하기로 한다. 그때 임무를 마치고 정신과에서 정기 진료를 받고 있던 모르소가 나타나 임무에 합류하기로 한다. 자정 무렵 분석가와 에냐, 체로노는 용병으로 위장한 채 은총단이 거점에 잠입한다. 은총단이 관리하는 은총이 시장은 행복과 평화가 충만한 활기 넘치는 곳이었지만 분석가는 은총단에게 무언가 다른 속셈이 있을 거라고 짐작한다. 그곳에서 위그드라실이 지원소대 중 한 명이 금랑을 만나게 되고 그녀를 통해 오늘 이곳에서 순백의 신이 등장하는 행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뜻밖의 변이자가 등장하여 시장은 혼란에 빠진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샤르트가 꾸민 짓, 심지어 그들은 체로노를 주시하고 있었다.
마침내 혼란스러운 시장의 상황을 정리하며 은총단과 그 교주가 등장하는데 그 사람은 개빈이었고 모르소는 자신이 직접 처리했던 개빈이 멀쩡하게 살아서 나타나자 깜짝 놀란다. 은총단은 그곳에서 부상당한 사람이 몸을 회복시켜 신체 일부를 재생시키는 등 타이탄 물질을 이용한 기적을 보여주었고 또한 바델 억제제를 사람들에게 보급하자 군중들은 다시 한번 순백의 신을 경배한다. 개빈은 감동적인 연설을 통해 군중들의 마음을 결집시킨 뒤 은총단의 순백의 신의 비호 아래 새신성회의 뒤를 이을 것을 천명한다. 한편 개빈은 분석가가 이곳에 와 있는 것을 알고 있었고 상황을 지켜보던 분석가는 개빈이 보낸 사람을 통해 그와 만나기로 했다. 개빈은 분석가와 만난 자리에서 제오연구소 사건 당시 하임들을 공격했던 전이사회의 클리닝 부대 출신 포로 한 명을 데려오더니 그의 입에 폭탄을 물리고 원격 폭파 장치를 분석가에게 쥐어준다. 분석가의 손으로 직접 그를 처리하면 서로의 관계가 평화로울 것이라는 정신나간 제안을 하지만 분석가는 그러한 제안을 거절하고 애냐와 모르소가 개빈이 머리통에 총구를 겨눈다. 개빈의 목적은 단지 제로구역의 사람들을 구하고 위그드라실이 없는 먼 곳으로 떠나서 인간이 존엄성을 지키며 사는 것. 또한 개빈은 도리어 역정을 내며 새신성회가 붕괴되고 사람들이 혼란 속에서 고통받는 동안 위그드라실과 분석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을 지적하며 자신을 비난하는 분석가에게 일침을 놓는다. 분석가는 개빈에게서 수상한 기운을 감지하고 그의 몸에서 타이탄 물질을 흡수해 개빈의 기억을 들여다본다. 개빈이 이미 에다와 접촉했음을 알게 된 분석가는 이번에는 역으로 옐로샤에서 본인이 경험했던 일들을 개빈에게 보여주며 그들을 믿는 순백의 신과 구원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를 설득한다. 개빈은 깊은 생각에 빠지게 되고 순순히 분석가와 하임들을 보내준다. 개빈이 기억을 통해 제로구역의 지하 어딘가에 영원히 낙원이라고 불리는 비밀 장소가 있다는 것과 흰나무 뿌리로 보이는 수상한 물건을 보관 중이라는 점, 그리고 개빈이 배후에 수상한 남성 조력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분석가는 주변을 수색해 정보를 얻기로 한다. 주변을 수색하던 애냐는 새신성회의 보부아를 발견하고 수상하게 여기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분석가와 연락이 끊긴 상태. 분석가와 모르소는 샤르르트와 연결된 보부아를 만나게 되고 샤르르트는 그들을 도발하며 추격전을 벌인다. 보부아르를 추격하던 분석가가 미처 신경 쓰지 못한 사이 모르소는 기절한 상태로 샤르르트에게 포로로 잡히게 된다. 모르스의 인격 대신 체로느의 인격이 되돌아오는 틈을 타 분석가와 샤르르트는 총격전을 벌이게 되고 분석가는 오른팔에 부상을 입게 된다. 2대1 상황에서 샤르르트가 체로누에게 과거 새신성의 인도자 시절이 끔찍했던 기억을 상기시키자 체로누는 견디지 못하고 만트라 침식에 빠진다. 분석가가 회심의 총알 한 발을 샤르르트에게 명중시켰지만 샤르르트는 총알이 빗나갔다며 빈정거리고 상황을 이상하게 여긴 분석가는 그 순간 위그드라실의 보고서에서 확인한 새신성의 사망자 명단 중에 샤르르트가 있었던 것을 떠올린다.
아니, 그럼 지금 눈앞에 있는 샤를로트는 귀신인 건가? 에냐가 나타난 위기에 빠진 분석가와 체르노를 구해주게 되고 샤를로트는 순수히 사라진다. 샤를로트와 은총단은 도대체 무슨 속셈인 걸까? 회사로 복귀한 분석가는 치료실이 체르노를 찾아가지만 그녀는 아직 의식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였고 대신에 정신이 멀쩡한 모르소가 그들이 옛날 이야기를 들려준다. 성인병인 선천적인 면역이 있던 체르노는 새신성회에서 인도자 역할을 맡고 있었는데 새신성회 교리에 따르면 성인병에 걸린 환자가 결정화되어 죽게 되면 그들이 영혼이 결정에 갇히게 되므로 인도자가 직접 그들의 생명을 끊어 그들이 영혼을 인도해 주어야 한다고 한다. 성인병 환자들은 현실에서는 더 이상 희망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사후세계에 의지하여 그들이 목숨을 기꺼이 새신성의 인도자들에게 맡길 수 있었던 것. 하지만 차마 산 사람을 죽일 수 없었던 체르노에게서 모르소라는 다른 인격이 태어났고 그들이 새신성회에서 퇴출되기 전까지 모르소가 대신 처형인의 역할을 하게 되었다. 새신성회를 나온 뒤에도 자신이 없어지지 않고 남아있던 것에 의문을 가진 모르소에게 분석가는 그녀가 사라지면 안 된다며 모르소를 팀의 일원으로서 인정한다. 그리고 서서히 체르노의 의식이 되돌아온다. 그 후 분석가가 회의를 위해 자리를 비운 사이 체르노는 에다의 환영을 보게 된다. 모르스가 은총이 시장에서 샤르트 추격할 당시 새신성회가 남겨둔 타이탄 물질과 접촉했었고 그 뒤로 에다가 체르노와 연결할 수 있게 된 것. 은총이 시장에서 벌어진 샤르트와 추격전은 이것을 위한 계략이었던 셈이다. 모르스는 체르노의 고통을 대신 짊어진다는 본래의 사명 대신 분석가의 인간적인 교류에 흥미를 느낀 탓에 인격이 약해지고 말았다. 그렇게 체르노는 정신이 잃고 만다. 분석가는 캐롤린에게서 영원한 낙원에 대한 정보를 얻는다. 새신성의 최초 거점, 이전에는 군에 의해 봉쇄되었던 구역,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난다. 분석가는 개빈이 기억을 들여다볼 때 영원히 낙원의 세계수의 일부로 보이는 흰 나무 뿌리가 보관되어 있는 것을 목격했었고 새신성회가 그 물질을 이용해 여러 기적들을 행해왔었던 것을 알게 된다. 그 순간 체르노가 있던 치료실에서 큰 폭발이 발생하게 되고 그녀는 흔적도 없이 실종되고 마는데 분석가는 체르노가 타이탄이 주특기인 이념화를 이용해 빼돌려졌음을 짐작한다. 한편 제로구역의 지하 어딘가에 있는 영원히 낙원에서는 개빈과 샤를로트 그리고 정체불명의 흰 고치가 있었다. 에다는 체르노를 이념화시키고 흰 고치 열대의 물질에 융화시켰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존재를 재탄생하게 될 예정이었다. 하지만 개빈은 분석가와 만난 뒤로 은총단이 벌이는 일에 대한 확신이 서지 않았고 그곳에 샤를로트와 언쟁을 벌이게 된다. 에다는 새신성회와 켈고르가 자신을 배신한 것으로 규정하고 대신 샤를로트와 개빈 그리고 은총단을 이용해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고 있었던 것. 은총단은 사람들을 이끌고 어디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할 생각이 아니었고 단지 그들을 발할라로 끌어들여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한 제물로 삼을 생각뿐이었다. 체르노를 타이탄으로 만드는 계획, 그리고 만트라 에너지와 양자 에너지를 결합해 큰 폭발을 발생시켜 수많은 사람들을 발할라로 전송시키는 것. 에다와 샤르트에게 놀아난 것을 깨달은 개빈은 분노하여 샤르트를 공격하지만 타이탄 물질과 향상된 보호부활 시스템으로 더욱 막강해진 샤르트는 손쉽게 개빈을 무력화하고 그를 사로잡는다. 한편 체르노가 있던 정신치료실을 조사하는 분석가는 그곳에 남아있던 타이탄 물질을 흡수해 체르노가 있는 곳에 대한 단서를 찾아내고 캐시아와 아카시아, 에냐로 구성된 팀을 만들어 구조작전을 실시한다. 지하철을 통해 지하로 진입해 들어가는 하임델.
ついてきて前やっぱり。
하임델은 지하에서 새신성회가 오염 촉진 장치를 가동하고 있음을 발견하고 그것을 따라 새신성회 창고로 진입하게 된다.
人間 はもう残って いないみたいですね。すべて嵐が連れ 去った。
하지만 하임델의 위치가 적에게 발각당하게 되고 하얀색 타이탄 나뭇가지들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사방에서 나타나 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한다. 캐시아와 아카시아가 나뭇가지들이 공격을 막아내는 사이 분석가와 에냐는 지하 더 깊은 곳으로 이동하지만 에다의 방해로 인해 분석가는 에냐와 헤어지게 되고 지하 어딘가에 홀로 떨어진다. 한편 영원히 재단에서는 흰나무 뿌리, 즉 새신성회에서 비밀리에 보관해왔던 세계수 뿌리에 담긴 막대한 에너지를 이용해 순백의 신을 강림시키기 위한 의식이 진행되고 있었다. 개빈은 자의식을 잃은 채 샤르트의 조종을 받고 있었으며 샤르트는 영원히 재단을 찾아온 신도들마저 제물로 바쳐 그들의 에너지를 이용하고 있었다. 분석가는 에냐의 신형 수트에서 떨어져 나온 강화 파츠의 도움으로 변이자들을 물리치고 샤르트가 있는 곳까지 도달한다. 샤르트는 분석가에게 본인들의 계획을 알려준다. 체로나는 일명 순백의 신이라는 이름이 타이탄으로 다시 탄생하게 될 것이며 샤르트르는 본인이 그 타이탄이 조종자가 될 것이라는 것. 캐고르와 함께 실조된 인도자 소피 역시 타이탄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자였던 것이다. 분석가는 캐고르의 충실한 심복이었던 샤르트르는 조롱하며 악담을 퍼붓는다. 또한 분석가는 구조작전을 출발하기 전 프티아가 제작해준 기계장치를 사용하여 순식간에 샤르트르를 무력화시킨다. 사실 눈앞에 있던 샤르트르는 그저 기계일 뿐인 보호부활 시스템 중 하나로서 보호부활에 전송된 복제인격이 자신을 진짜 샤르트르라 믿고 있었던 것이다. 진짜 샤르트르는 이미 오랜 전 난민들이 공격을 받고 죽음을 맞이한 상태. 분석가는 그 증거로 위그드라실이 샤르트의 시신을 회수하며 기록한 영상 자료를 직접 보여준다. 현실을 깨달은 샤르트르는 반쯤 미쳐서 분석가에게 달려들지만 분석가는 에냐의 강화 파츠를 조종해 샤르트를 역으로 구속하고 자폭시킨다. 샤르트르를 처리하고 지하 제단으로 내려가는 분석가에게 에다의 환영이 나타나고 에다는 체르노와 모르스의 의식은 이미 다른 차원의 공간에 가 있음을 알려준다. 그와 동시에 분석가가 있던 지하 공간에 균열이 생기며 홍수가 발생하게 되고 분석가를 집어삼킨다.
한편 다른 차원의 의식 공간 안에서 에다는 체르노의 의식에게 말을 걸며 그녀를 혼란스럽게 하고 자신을 한번 죽여보라고 도발한다. 그때 에다의 말에 자극을 받은 모르스의 인격이 살의를 품고 되살아난다. 그 순간 고치가 무너져 내리며 변이된 타이탄이 발생한다. 모르스의 인격으로 탄생한 변이된 타이탄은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하기 시작했고 내면의 체르노와 모르소는 갈등을 빚는다.
ごめんね、ムルソー。
체르노는 모르스와 분리되게 된다.
これからは私が全てを背負う。
모르스는 에다의 속셈대로 모든 사람들을 발할라로 전승시켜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한다. 또한 그렇게 하는 것이 다시 한번 분석가를 만나고 그를 지켜줄 수 있는 길이라고 믿고 있었다. 하지만 체르노는 그러한 생각에 동의하지 않았고 모르스와 체르노는 피할 수 없는 싸움을 하게 된다.
雲の中でもがけ。永遠に冷めない悪。逃げなさい。私の分析、どこどこ。リロード、急ぎます。早くしなきゃ。大丈夫。私、しっかりしますから。おしまいにしよう。
분석가에게 구원이 필요하지 않다는 체르노의 설득을 통한 것인지 격렬한 싸움 끝에 모르스는 타이탄에서 분리되며 체르노와 마주한다. 둘이 싸움은 끝났지만 모르스는 고체에서 만들어진 타이탄과 그 타이탄의 신체 일부로 재생성된 자신의 존재가 남아있다면 언제라도 다시 결합되어 세상의 오염을 퍼뜨리게 될 것이니 이제 그만 자신을 해방시켜달라고 부탁한다. 하지만 모르스를 이미 자신의 동료로 인식하고 있었던 체르노는 차마 그렇게 할 수 없었다. 그리고 하임델 부대원들에게 구조된 분석가가 마침내 이곳에 등장한다. 모르스는 평범한 인간이 아닌 자신이 사라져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분석가는 그런 모르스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거라며 안심시킨다. 옐로샤의 타이탄 나무를 정화했던 것처럼 고치에서 탄생한 타이탄 잔해를 흡수하려고 시도한 분석가. 하지만 그것은 옐로샤의 나무보다 더욱 강력한 세계에서 연결되어 있었고 분석가의 힘으로 흡수하기엔 역부족이었었다. 그것을 지켜보던 모르스는 타이탄 이념체인 자신이 분석가의 신체와 접촉하면 자연스럽게 소멸하게 될 것임을 깨닫는다.
分析員、お前と過ごした日々は私の宝物だ。私を普通の女の子として扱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私のためにチョコ味のマシュマロをわざわざ取っておいてくれてありがとう。私の好きなものを覚えてくれた人はあれが初めてだったよ。私が頑張れなくなった時に抱きしめてくれてありがとう。 <laughs> 余計なことばかり喋っちゃってごめん。もうすぐ夜明けだ。私の大好きな月明かりみたいに優しい分析員。いつかあなたにも幸せが訪れますように。だってそれが私とチェルノが長い間探していた救いなのだから。
분석가가 홍수에 휘말렸을 당시 에냐와 캐시아, 아카시아가 그를 구출해 주었다. 그 뒤로 그들은 체르노와 모르스를 구하기 위해 그녀들을 찾아갔지만 결국 모르스를 구하지 못했다. 영원한 낙원에서 사건이 벌어진 후 2주 뒤 제로구역은 안정을 되찾았고 분석가와 하임델은 옐로샤에 이어 제로구역까지 구한 영웅이 되었다. 하임델 부대원들은 모르스가 사라진 빈자리를 허전하게 느끼고 있었고 분석가 역시 허전한 마음에 2주 전 사건이 발생했던 영원한 낙원의 제단을 다시 찾아온다. 제단의 연못에서 홀연히 떠오른 작고 흰 꽃을 발견한 분석가. 그는 그 꽃이 모르스를 다시 만나게 해줄 단서가 될 것이라는 느낌을 받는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처음으로 스노우브레이크 스토리를 다뤘습니다. 만약 그 이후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체르노 애니그마 개인 스토리를 들어가셔서 그녀와 관련된 이야기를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만약 이 영상이 반응이 좋다면 다음 2주년 진행할 때 다른 스토리 영상도 제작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해봐.